안녕하세요, 서남주주분들. 여러분과 함께하는 준프로입니다. APS 발표 이후 지속적으로 주가 하락을 이끌면서 시장의 관심에서 완벽하게 멀어졌을 때 이 CCS에서 특허 등록을 했다는 이슈가 있었고, 일부 관련주들 여기서 급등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끝난 거 아니다 라고 확인시켜주면서 이 불을 지폈고, 어제 장마감 이후 이 재밌는 공시가 하나 뜨면서 초전도체에 대한 기대감 좀 더 확실히 되었습니다. 차트에서 최근 세력의 이 매집 신호가 나와줬을 때 세력이 다시 진입을 했네 라고 유심히 지켜보면서 제가 문자 대응을 드렸고, 이렇게 오늘 급등이 나오면서 강력하게 이슈에 대비해서 뿜어 주었습니다. 다들 뭐 보셨겠지만 공시 하나 제가 확인시켜 드리자면, 자, 이렇게 신성델타테크 전자공시 사이트에서 18일 어제자로 사업보고서가 나온 건데, 여기서 확인할 수 있듯이 퀀텀에너지연구소의 3자 배정으로 40억 원 취득 완료했다라고 나왔습니다. 뉴스가 예전에 나왔었는데 이게 약간 찌라시성으로 퀀텀에너지연구소의 20억에서 정확치도 않은 이 80억이라는 뜬금없는 갭 차이가 큰 금액을 가지고 이 정도 금액을 투자했을 것이다 라는 이 공식화된 거 없이 약간의 팩트 확인이 안 되는 카더라 통신 정도의 뉴스가 나왔어요. 근데 그 뒤로 에이 설마 이런 거 한 적 없다 라는 기사까지 돌면서 사람들이 혼란에 좀 빠졌었죠. 하지만 이렇게 사업보고서, 이 감사보고서 같이 공시를 올리면서 관련주들 상승이 지금 아침부터 쭉 나와주면서 아직 죽은 거 아니다 라고 강력하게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차트를 봐도 이 종목 세력들은 아직도 정직하게 물량 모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바닥에서 내릴 때 티 안 나게 야금야금 매수를 들어오고 상승을 시키고, 여기서도 매집 상승, 매집 상승, 매집 상승, 다시 물량 확인한 다음 슈팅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매집과 상승을 반복하는 이런 뭐 세력이 대놓고 패턴 짜고 움직인다. 어떻게 이슈 나올 때마다 이렇게 상승을 하냐. 주가가 도장 찍어내듯 패턴이 똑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역시 이번에도 세력의 매집 신호가 나와주면서 상승을 지금 이끌고 있습니다. 이 보편적으로 세력들이 종목을 선정해서 물량을 모을 때 당연히 이 고가에서 안 잡고 바닥에서부터 이 저렴한 구간에서 매집을 들어가겠죠. 결국 세력들도 돈을 벌기 위해서 이 세력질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부분 주식 좀 한다는 사람들이 이 거래량 속일 수 없다라고 꾸준히 말을 해드리죠. 이제 그만큼 큰 돈이 들어왔다는 걸 뜻하기 때문에 바닥에서의 이 대량 거래량은 세력의 진입을 뜻을 하고, 보통 큰 거래량들이 나오면서 상승을 하는 거는 이것은 뉴스를 찍어내면서 주가를 동반 상승시키며 나아가려고 세력들이 시작을 하는 건데, 요즘 세력들 무식하게 그렇게 티나게 중간중간 매집한다고 여기서 이렇게 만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정 금액이 넘어가고 딱 봐도 사이즈가 주가에 손을 대려고 하는 것 같으면 이 금감원하고 금투협에서 다 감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변명을 하기 쉽게 큰 호재 뉴스가 빵 터지면 중간중간마다 매집을 같이 하는 형태로 많이 진행을 하고, 매집이 그냥 진행이 됐을 때에는 최대한 거래량에서 티가 안 나게 천천히 분할로 꾸준히 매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호재 뉴스 때 매집을 같이 하는 이유는 변명을 하기 쉽기 때문인데요. 이 좋은 뉴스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 아니 돈이 있고 이렇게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 이거 왜 안 사요? 라는 명분을 만들면서 매수 들어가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정리를 한번 해드리자면 바닥에서부터는 잔잔하게 매수를 진행하면서 매집 형태를 띠고 큰 뉴스가 나오고 이슈가 같이 동반됐을 때는 추가 매집을 하면서 주가 폭등을 한번 시키며 장대양봉 혹은 윗꼬리를 다는 양봉을 만들면서 이렇게 물량 테스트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세력이 어떤 놈들입니까? 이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들이 알지 못하는 이 정보와 막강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개미들을 꼬셔내고 정보를 제공하는 시기를 조절을 하면서 주가를 컨트롤하는 게 세력들이 하는 일입니다. 지금 바닥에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런 세력들이 오늘 어제 공시 나오기 전에 돈이 입금한 거 몰랐을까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관심 있게 추적 관찰하시는 분들은 뉴스로 우선 내용물을 접하게 되기 때문에 그것은 이미 세력들이 깔아놓은 여기 판 안에서 조종을 당하는 것이고, 세력들이 가장 밀접하게 정보를 취합하면서 확신을 가지면 당연히 매수로 들어갈 수밖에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진입 미리미리 알아내서 현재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온 이 매수 신호에 제가 진행을 같이 하고 있고, 영상 제가 꾸준히 찍어드리면서 앞에서 내려올 때도 신호 나올 것이다, 매집 기다려보자, 꾸준히 좋은 가격에서 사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이제 다시 시작될 이 상승의 초입에서 주가가 움직이는 과정에 분명히 눌림목 타점 나올 것입니다. 앞에서도 꾸준히 겪어왔듯이 항상 상승으로만 대비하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눌렀다 가기 때문에, 그렇다면 세력의 매집 신호가 나와줄 때마다 이 강력하게 비중 실어서 추가 매수 혹은 이 신규 매수로 반응을 해야 되고, 앞서 말씀드린 이 세력의 매집 신호에서 문자 받아보신 우리 구독자분들, 저에게 위쪽에 제 전화번호로 숫자 7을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이 010-2191-7377로 숫자 7을 적어서 보내주시는 이유가 우리 구독자임을 제가 확인하기 위한 그 인증 문자이고, 제가 이분들 번호 저장해놨다가 이런 타점이 나왔을 때 정확한 내용 전달과 함께 이슈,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최종 어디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이런 거 싹 다 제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혹시나 영상 늦게 보셔가지고 아 나는 안 보냈는데 라고 생각하시면 걱정하지 마시고 어차피 매수 타점은 나오게 돼 있습니다. 한 번이라도 저렴한 가격에서 한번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 늦게라도 보내놓으시면 제가 빠짐없이 다 챙겨가지고 보내드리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서남 구독자분들 다 같이 돈 벌어 가셔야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지금 주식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바닥에서부터 좀 발빠르게 대응을 해서 더 늦기 전에 매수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단기 이평선들 수렴하면서 뚫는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받쳐 올라가는 이 과정에서 완벽한 상승으로만 대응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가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우상향을 하기 때문에 이 눌림목 타점 확실하게 잡고 가셔야 되죠. 자, 이제부터 제가 나와줄 이 대시세의 최종 목표 가격과 세력들이 아직 발표 전인 강력한 힌트, 제가 영상 후반까지 놓치지 않고 중간중간 계속 이야기를 드리며 싹 다 담아드릴 예정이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부터 신호 주고 있을 때 매수를 들어가면서 세력들이 최종 목표 가격까지 확실한 신념과 이 믿음으로 홀딩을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 바닥에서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하고 이 고점에서 매도를 하며 어떤 식으로 이 대응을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포스코 DX와 제주반도체의 바닥 구간에서부터 차트를 보면 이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핑크색 화살표가 지속적으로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메이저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부르는 지표이고, 제가 10년 이상 세력의 흐름을 공부하면서 메이저 세력들이 이 매집을 할 때마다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을 바로바로 표시해주는 신호이기 때문에 매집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세력들이 상승을 주도하기 전 남들보다 빠르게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집 신호가 나와준 이후에 엄청난 가격 상승이 나오면서 주가를 견인하는 시장의 주력주들 꾸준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이 1000% 수익률의 텐배거 종목들, 어떻게 하면 나도 미리미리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매집을 하는 구간에서 세력들과 함께 바닥에서 같이 매수를 할 수 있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초보분들이 매수하는 시기를 몰라서 그저 급등하는 종목들 내용도 모르고 이 빨간불만 보이면 매수하면서 달려들고 내가 사자마자 이 최고점에 물려서 하락하는 종목 쳐다보면서 마음고생 하시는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하지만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고 진입을 한다면 세력들과 같이 낮은 평단을 가지고 대세 상승을 하는 종목의 엄청난 수익을 세력의 최종 목표 가격까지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면 세력들은 장전된 돈을 쏟아 부으면서 폭발적으로 시세를 만듭니다. 이 시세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강력한 뉴스로 개미들을 탑승도 시켰다가 끈질기게 버티고 안 파는 개미 투자자들 털고 가려고 가격을 하락을 시키면서 주가를 위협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력이 거칠게 드라이브하는 주가에 당하면서 피 같은 내 돈 뺏기지 마시고 우리는 바닥에서 먼저 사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매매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세력들이 이 매수 들어온 평균 단가를 위해서 지금 메이저 세력의 신호를 한번 확인해 보면 메이저 세력의 기준 가격은 3,955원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확한 신호에 매수만 할 수 있다면 엄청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들 미리미리 상승 전에 이 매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봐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게 매수가, 목표가까지 상세히 적어서 문자를 발송해드리고 있고 실제 내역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인데요. 네이버에 검색만 하시면 나오는 사이트입니다. 전송 내역 상세 보기를 한번 보시면 준프로 추천주 종목명 제주반도체 매수가 4,000원 이하 1차 목표가 3만원 이상 비중 60% 진입 제시해드렸습니다. 메이저 세력 신호 포착 세력 매집 중이라는 멘트와 함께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발송일은 23년 10월 20일 점심시간인 12시에 위쪽에 번호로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착순 300건 전송해드렸습니다. 문자 보내드린 이후 매수 날짜 기준해가지고 목표가 3만원까지 홀딩하여 650%라는 수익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제주 반도체뿐만 아니라 앞에서 같이 말씀드렸던 포스코 DX도 바닥에서부터 메이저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와줬고 매수 타점 완벽히 잡아서 문자 보내드린 이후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전송 내역 상세 보기 보면 준프로 추천주 포스코 DX 6,600원 이하 목표가 6만원 비중 50% 제시해드렸습니다. 메이저 세력 신호 포착 세력이 매집 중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라고 코멘트 드렸고 이렇게 23년 3월 13일 12시에 선착순 500명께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아래 문자 보내드린 번호 위쪽에 적혀있는 제 휴대폰 번호와 똑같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주로 문자를 발송해드리는 시간은 12시 이 점심시간에 보내드립니다. 그 이유는 우리 구독자분들 업무 보시고 집안일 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여유있게 점심 식사하시면서 문자 받고 매수할 수 있는 시간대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발송 날짜 3월 13일 기억 한번 하셨다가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날 신호가 뜨고 제가 6,600원 이하로 매수가 잡아드렸죠. 밑에 메이저 매집 신호가 6,570원을 가리키고 있고 신호가 나온 구간에서 여유있게 매수하실 수 있도록 타점 안내 드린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날 문자를 받아보셨다면 얼마만큼의 수익률이 나왔느냐, 목표가인 6만원까지는 약 800%의 수익률이 나와줬고 최고점까지 수익률은 1100%가 넘는 텐배거의 종목이 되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저를 믿어주시고 잘 따라오셔서 모든 수익 챙겨가셨기 때문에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랜 기간 세력이 움직이는 방향을 공부한 사람이고 그것을 토대로 어떤 식으로 방향을 잡고 움직이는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방금 전까지 나온 종목들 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받아보신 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오늘 이후부터라도 이 바닥에서부터 세력이 매집을 하면서 엄청난 상승을 준비 중에 있고 이 매집 신호가 잡히는 또 하나의 텐배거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쪽에 전화번호 010-2191-7377로 숫자 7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완벽하게 엄선하여 분석을 마친 신규 세력 종목을 보내주신 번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제가 힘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게 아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어서 분석 중이던 기업 내용 자세하게 다뤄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서남으로 돌아와서 이제는 앞으로 있을 상승에 대한 대비를 하여 완벽한 준비와 물량 매집해야 되고 바닥에서 최대한 낮은 금액에서 평단을 꾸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기존 보유자분들 중에서 이 높은 가격의 평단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하면서 여기서 호재를 내보내고 있는 만큼 이제는 최대한 저렴한 가격을 줄 때마다 추가 매수하셔가지고 이 평단 낮춰가지고 수익 볼 수 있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다시 시작될 이 대시세의 준비 과정에서 또 한번 나에게 기회를 준다 생각하시고 이번에는 기회 잘 노려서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멋진 가격대 준다 하면 크게 물량 매수하실 수 있는 이런 타점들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타점 나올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 건죠.
제가 꾸준하게 앞에서 강력한 힌트 드렸기 때문에 영상 진행되는 동안 놓치지 않으셨길 바라고, 이번 상승 시에 이번엔 이 전고점 넘어서 그 이상의 가격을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는 만큼 초전도체 추가적인 이슈 나오면서 앞으로 나올 이 상승분 단 하나도 놓치지 않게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자서 대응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이나 이런 세력의 매수 타점 같이 받아보고 싶어서 정확한 타점에 저렴한 가격 물량 채우고 싶으신 분들 위쪽에 제 휴대폰 번호 010-2191-7377로 간단히 숫자 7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기존 구독자분들과 함께 대응을 해드릴 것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이 고생하지 마시고 종목의 매수와 이 매도는 전문가인 제가 분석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위에 적힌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편하게 매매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